로또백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벌써 최종 예상수 그리고 조합을 해보는 시간이 왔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이제 자료를 못 올려드린 것 같아서, 못 올려드린 게 아니죠. 못 올려드려서 지금 이제 부랴부랴 아침에 잠깐 짬을 내서 이렇게 자료를 <clears throat> 공개합니다. 네, 1058에 1복 같은 경우는 로또배기가 1복을 강하게 봤었죠. 거기에서 11번이 당번으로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11번이죠. 11번이 당번으로 출연하면서 역시 오래된 번호에서 이렇게 출연했다. 지금 보여야 될 수들이 보이죠. 1번하고 41번, 그죠? 11번 출연했고, 그래서 1059회차 1번, 그죠? 1번 예상해보고 41번 이렇게 한번 보여줍니다. 그리고 23번이 출연했기 때문에 21번 또 예상수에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복입니다. 2복 같은 경우는 2번, 42번을 추천드려서 42번이 이 보너스볼로 출연을 했습니다. 좀 아쉽죠. 42번이 보너스볼로 빠져버렸다. 그러나 저번 주 같은 경우 로또배기가 40번대를 굉장히 그냥 제하고 간다고 했죠. 거기서 42번이 당번이 아니라 보너스볼로 출연했기 때문에 괜찮았다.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보시면 2복 같은 경우는 지금 출연을 지금 2주 연속 안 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죠? 2주 연속 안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당번으로. 자, 그 전에 12번, 22번, 그리고 32번이 출연했습니다. 22번 또 이렇게 출연했었고요. 그리고 보여지는 수는 딱 또 42번이네요. 그죠? 42번이 보너스로 출연하는 적도 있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만약에 1번이 출연한다면 1번, 2번 동반 출연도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34번이 지금 출연을 안 하고 있죠. 여기서 출연하고 4주 출연하고, 그래서 32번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쉽다. 그래서 42번대 같은 경우는 2복 같은 경우는 42번 한 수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직까지 안 됐고. 3복입니다. 3복 같은 경우는 3번, 23번, 43번 추천드렸었죠. 거기서 23번이 당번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23번 당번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보시면 지금 내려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33번 그리고 43번 여기서 올라갔었습니다. 올라가서 자, 여기 보시면 올라갔었죠. 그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내려오는 요런 걸 보여주고 있어요. 요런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 아직 이벤트 숫자 3번이 당번으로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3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복입니다. 4복 같은 경우는 저번 주 회차 당번으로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34번, 44번을 추천드린 데서 무출. 자, 2주 쉬었습니다. 나올만 하겠죠. 자, 32번에 지난수 34번, 요것도 한번 관심수로 두고 한번 보셔야 되겠다. <clears throat> 5복입니다. 5복 같은 경우는 15번, 25번, 45번 추천드린 데서 25번이 당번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25번이 당번으로 출연했다. 20번대가 세수나 출연했습니다. 그죠? 자, 이제 보여야 될 수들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자, 45번이 이만큼 출연했습니다. 그죠? 45번은 이번 주 넣지 않고요. 자, 35번이 그죠? 3주 연속 출연했었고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제는 5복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흐름을 보면 요래 가고 있습니다. 그죠? 요래 가고 있고, 자, 요래 가고 있고, 요래 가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당번으로 5번, 5번이 가져가고요. 그리고 15번, 15번 예상수로 들어가고요. 자, 25번, 그 밑에 45번 같이 걸리는 35번, 요렇게 5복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번, 30번 추천드린 데서 30번이 당번으로 출연했습니다. 30번도 20번대가 지금 세수는 출연했기 때문에 이번 주회차 20번대가 약할 것으로 로또배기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 20번대 같은 경우는 한수 정도 만약에 가져가신다면 한수 정도 추천드려요. 자, 지금 출연해야 될 거에 지금 10번, 그죠? 10번밖에 없죠. 이거 남겨둬도 상관없겠구나. <laughs> 10번, 10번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39번이 나오면 지금 40번대가 2주 연속 출연을 했습니다. 그죠? 동반 출연했습니다. 30번, 40번하고. 자, 이렇게 0번대가 이렇게 많이 출연한 적이 드물죠. 그죠? 그 전에 이렇게. 그렇다는 건 어쩌면 10번 아니면 멸될 수도 있겠다. 요렇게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6, 7, 8, 9복. 그죠? 자, 여기서는 전체 다 멸을 했죠. 예, 멸을 했습니다. 자, 멸을 깔끔하게 한번 쭉 출연하지 않은 걸 멸이라고 하죠. 멸망했다. 뭐 이런 게 하나 출연하지 않았다. 이런 거죠. 자, 6복이 굉장히 기복이, 그죠? 많이 출연하고, 그럼 2주 쉬고 30분 하나 나오고 이렇게 됐어요. 자, 25번에 출연했다. 자, 30번 이웃수 29번도 있고요. 그죠? 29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5주차에 출연하지 않았고, 자, 19번은 두 번 출연했고, 지금 나와야 될 수가 9번 같은 경우는 39번이죠. 그죠? 39번이고 9번이다. 역시 이번 주도 9번, 39번 강하게 보여집니다. 9복에서는. 자, 8복입니다. 8복은 18번, 역시 18번, 18번이죠. 18번, 그리고 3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5주차 들고 가는 5주차 정도는 출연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요 5주차에 들어서고 있는 거 가져갑니다. 그 전에 5주에 출연했죠. 그렇기 때문에 약하고, 이 <clears throat> 27번 같은 경우도 중간 출연했기 때문에 약하게 봅니다. 그래서 7복 같은 경우는 이것도 지금 30번. 그러면 이번에도 거의 5구에서 37, 38, 39 정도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는 로또뱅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 지금 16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6복 같은 경우는 16번이 굉장히 출연을 안 했다. 그래서 가져가 보겠다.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가져가 본 수. 자, 하나, 둘, 셋, 넷. 5주차. 5주차에 쭉, 5주차에 안 들어있죠. 그죠? 5주차에 안 들어있습니다. 네, 요렇게 이번에는 6에서 9복은 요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로또에 말씀드린 건 뭡니까? 0에서 5복을 4수, 6에서 9복을 2수라는 건 이 안에서 두 수씩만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그죠? 여기 같은 경우도 이번에는 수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죠? 많이 줄어들었어요. 보시고 좋은 조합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주초 분석으로 간단하게 10복을 알아봤습니다. 요거 조합하시는 방법은, 그죠? 예, 조합하시는 방법은 0에서 5복을 4수, 그리고 6에서 9복을 2수씩만 이렇게 조합하시는 걸 로또백이랑 추천드려요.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아예 6에서 9복이 무출했습니다. 네, 무출했고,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0에서 5복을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4수를 넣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로또배기는 또 빠른 시간 내에 최종 예상수 그리고 조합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또 내일 대박 터지는 토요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복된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